자, 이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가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사도행전 21장 신약 성경을 봅니다. 사도행전 21장, 21장의 말씀을 찾으세요. 13절입니다. 자, 가정에서도 꼭 성경을 찾으세요. 그리고 같이 읽습니다. 예배 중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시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읽고 같이 받고 같이 아멘 은혜 받아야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21장에 13절과 14절 찾았으면 아멘. 시작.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해서 이 새해는 새로운 각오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매년 우리가 새해 되면 새 각오를 하지만은 저는 지금까지 새해 첫 주일 날은 대개 축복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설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축복의 말씀을 받았는데 전했는데 오늘은 시기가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대에 사는 우리가 특별히 우리가 교회 나와서 예배를 못 드리잖아요. 특히 우리 주일학교들. 그러다가 보니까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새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각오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제가 이 각오라는 말씀이 어디 나올까 성경을 찾아보니까 몇 군데 나오는데 그 중에서 오늘 사도 바울이 대단한 각오를 합니다. 그 각오를 하고 그 각오한 대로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엄청난 어려움, 죽을 뻔을 몇 번을 고비를 넘깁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바울이 소원을 소망한 게 뭐냐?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인데 결국은 로마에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로마는 세계로 길이 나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를 통해서 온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고 우리나라도 우리 교회도 저와 여러분들도 이 사도 바울의 그 바로 각오가 세워지고 각오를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오늘 온 세계가 하나님 경외하고 예수 믿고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의 각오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서 우리 성도들이 각오를 단단히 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고 살아가면 분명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축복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자, 본문의 말씀을 <clears throat> 설명을 드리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clears throat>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돌아오는 길입니다. 그때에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 여러분 들어보셨죠? 가이사랴에 들려서 빌립보 집사의 집에 잠깐 머물렀어요. 그런데 거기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바로 예루살렘에서 바로 예언하는 아가보라는 사람이 있는데, 예언자가 있는데 찾아왔어요. 뭐라고 하느냐? 바로 이곳에 바울 선생님이 계시죠. 있어요. 그리고 바울이 메고 있는 띠를 자기 허리에 딱 끼고는 메고서 예언을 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환상을 보니까 이 띠를 매는 사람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그렇죠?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당하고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질 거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소리를 들은 바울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이제 통곡을 하는 거예요. 바울 선생님이 이제 끌려가 죽겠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이제 바울이 이제 새로운 각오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뭐라고요? 각오했다. 각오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여기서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그 많은 고통을 당했지만은 죽이지는 않았어요. 죽음을 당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그 후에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고 저와 여러분들까지 바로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해를 맞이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새로운 각오를 하자. 아멘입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무슨 각오를 해야 될까? 성경을 찾습니다. 여러분 안 찾아도 돼요. 띄워줄 테니까 여호수아서 24장 15절의 말씀을 자 보여주세요. 여호수아서 24장 15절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광야로 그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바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그 대를 이어서 누가? 후계자 누가? 여호수아가 후계자가 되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점령합니다. 그래서 그 점령을 다 하고 또 여러 땅들을 다 정복하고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았어요. 그래서 바로 백성들과 제사장들과 다 각 지파의 대표들을 모아놓고 말하는 말씀이에요. 뭐라고 이 말씀은 결론이고요. 그 전에 무슨 말씀이냐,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주시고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 민족들이 애굽에 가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 모세를 보내가지고서 자유 해방을 주시고 광야에서 얼마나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전쟁을 이기게 하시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셔서 바로 젖과 꿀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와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백성들이 잘 들어보세요 하면서 이제 새로운 각오를 발표합니다. 이 각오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각오가 되는 겁니다. 뭐라고 했을까? 다 같이 15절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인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자, 여기서 시작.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그 다음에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러분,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정복하고 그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를 정복하고 부자가 됐어요. 편안하게 됐어요. 그럴 때에 백성들이 자꾸만 엉뚱한 데 눈을 보는 거예요. 그럴 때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서 이대로 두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 백성들 다 모아놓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각오를 하자. 그래서 백성들에게 하는 결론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백성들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숭배하는 것이 좋게 생각되거든 그렇게 하시오. 그러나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 믿겠소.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믿겠소. 아멘. 그렇게 했을 때 백성의 대부분의 백성들이 뭐라고요? 아멘. 오늘날로 말하면 아멘. 백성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각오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지난 1년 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교회도 못 나오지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지 하니까 신앙이 많이 흐트러지고 식어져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런 새 각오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코로나 아니라 더 무서운 일이 전쟁이나 핍박이나 환난이 와도 나와 내 집은, 우리 가족, 우리 자녀 손들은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믿음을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믿음을 지켜가겠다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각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대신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많은 환난과 핍박과 그리고 코로나 시대에 어려운 일이 있다, 앞으로 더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나와 내 집은, 우리 자녀 손들은 하나님만 경외하겠습니다. 하나님만 믿겠습니다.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여러분도 아멘입니까? 아멘. 두 번째 각오를 합니다. 두 번째 각오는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다 알잖아요. 그렇죠? 외워야 되죠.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은 뭐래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라 하는 말씀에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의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두 번째 각오는요, 하나님, 올해도 새해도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돌리며 살겠습니다. 이 각오예요. 뭐 각오를 하니까 대단한 거 안 해도 돼요. 먹든지 마시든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돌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이 우리 왜 축복한다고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에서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왜 축복받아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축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새해도 나와 내 가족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많이 돌리면서 먹든지 마시든지 크든지 작든지 무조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새해 두 번째 각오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가만히 계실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를 멀리하겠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는 백성들을 반드시 더 큰 영광을 돌리도록 축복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각오입니다. 세 번째 각오는 성경을 찾겠습니다. 시편 1장 1절과 2절의 말씀, 우리는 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간단하고 쉽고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각오를 합니다. 그리고 행하면 하나님이 축복하는 말씀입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2절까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 말씀을 통해서는 세 번째 무슨 각오를 할까? 간단하게 요약하면 하나님, 따라 하나님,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복되게 살겠습니다. 이 각오입니다. 어떻게 해야 복되게 사느냐? 오늘 말씀에 있잖아요. 복되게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 복되게 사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죄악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순종하며 지키며 살아간다. 이것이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새해에 우리 온 가족들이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각오하는 것입니다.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몇 가지를 소개하면, 첫째는 말을 복된 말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의 발걸음이 복된 자리에 나가야 돼요. 세 번째는 우리의 손발의 행함이 복받는 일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를, 축복을 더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거성교회 성도 여러분이여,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각오를 합시다.
첫째는 무슨 각오를 하자고요? 하나님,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잘 섬기겠습니다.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각오를 하자고요? 하나님, 어떻게 하자고요? 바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많이 돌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어떻게 한다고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각오를 한 다음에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새해 성도 여러분 가정가정 심령심령 사업 직장 자자손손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를 맞이해서 첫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새 각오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이 새 각오를 하고 그리고 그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며 또 나아가서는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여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여 오늘 우리들까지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된 것 하나님의 은혜이며 그리고 사도 바울의 새 각오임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새해 첫 주일에 하나님 앞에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각오를 세워서 이 각오를 실천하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에 우리 가정과 자녀손들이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경외하겠습니다. 믿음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돌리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복된 삶을 살기로 각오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새해 새 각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그리고 새로운 각오를 통해서 복을 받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